맹렬하리. 네, 안녕하세요. 우물입니다. 진짜 왜 하필 걸려도 이거지? 진짜 이거는 버스 아니면은 그건데. 오우 쉣. 오우 쉣. 으, 큐! 와우, 씨, 레오나 트리플 킬이요? 핫, 아, 깝이다. 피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. 형님. <laughs> 형님? <laughs> 형님, 형님. 형님, 형님, 너무 무섭습니다. <laughs> 아, 진짜 너무 무섭습니다. 그만하세요. 저한테 그만하세요. 진짜. 저, 저희한테 그만하세요. 와, 깝이다. 근데 K를 제가 못해가지고. 아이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씨. <laughs> 아이씨, 진짜 짜증나. 레오나가 근데 에이디네? 레전드. 나서 사랑 같아서 시간이 지나도 아프지 않을 사랑 같아서 사랑 같아서. 이런 씨, 이런 억까가 없다. 응? 어씨가 좋은데요, 어씨가? 오우야.
와, 와, 진짜 아픈데? <laughs> 저 무슨, 저게 무슨 딜이요? 아, 다행이다. 와, 진짜 다행이다. 어우. 오. 오, 이제 좀 센데, 나. 나이스. 가라. 나이스. 좋은데? 오, 개빨라. 개빨라, 개빨라. <laughs> 개빨라, 개빨라. <laughs> 약속에 십육 렙이 돼가고 있어, 친구들. 약속이 십육 렙이 돼가고 있어, 친구들. <clears throat> 나이스. 좋았다, 좋았다. 좋았다, 좋았다. 나이스. 궁은 못 써준 건 조금 아쉽지만. 나이스. 나 사천 원 있어. 야, 이거 지대로, 지대로 됐다. 너의 미드 뚫려용. 너 미드, 미, 너의 미드 뚫려용. 아! 아, 궁 못 썼다. 궁 썼어야 됐는데. 이거다, 이거다. 내 궁 데미지 은근 세거든. 솔직히 점멸 쓸까도 생각했는데 그건 아닌 것 같아서 점멸 안 썼습니다.
아, <laughs> 씨. 아, 너무 웃기네. 아. 야, 그래도 진짜 공속은 진짜 빠르다, 케일. 십육 렙 되니까. 조킬. 조킬. <laughs> 킬 조. <laughs> 어, 개빨라. <laughs> 와, 공속 개빠르다. 제 딜량은 일 등이네요. 와, 당연히 일 등이지. 캐리까지는 아니어도 그래도 초반에 버스 좀 탔다. <laughs> 잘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상대팀이 파기적인 애들이 별로 없어가지고 이겼네요. 압도적인 일 등까지는 아니어도 오천 차이 정도 나니까 그래도 좀 당당하게 일 등을 차지했네요. 아, 켈 진짜 재밌다. 일반에서도 해봐야겠다. <laughs> 네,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. 구독자 사십오 명도 정말 감사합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. 바이!